안녕하세요. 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생인데 학교 다닐 때 컬러 렌즈를 매일 끼고 다녀요. 그런데 얼마 전에 선생님께서 컬러 렌즈 끼면 눈동자가 점점 작아진다고 겁을 주셨는데 정말인가요? 정말입니다. 컬러 렌즈 끼면 눈동자가 작아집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면요. 자, 우리가 얘기한 눈동자, 검은 동자 얘기하는 거잖아요. 검은 동자에는 원래 주변에 혈관이 없어요. 흰자에는 혈관이 있어요. 근데 렌즈를 끼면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거든요. 산소는 공기 중에 산소가 눈물에 녹아서 눈에 가는 거예요. 근데 렌즈가 막았잖아요. 흰자에서부터 혈관이 자라서 산소를 배달을 하러 들어가요. 서클 렌즈, 칼라 렌즈가 왜 해롭냐면 층층층층 색소를 넣기 때문에 렌즈 두께가 더 두꺼워요. 그러면 보통의 산소 공급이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흰자가 자꾸 검은자 쪽을 향해서 핏줄들을 만들어내니까 검은자 주변에 혈관들이 자라면서 점점 흰자처럼 보여요. 자, 그리고 너무 오래 끼신 분들 그럼 나 이번 생 망했어, 아니고요. 지금부터 렌즈, 컬러 렌즈 안 끼시면 그 혈관들이 한 2, 3년 지나면 대부분 퇴행돼서 없어지거든요. 다시 영롱한 눈빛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눈물이 부족하면 어떤 증세가 나타날까요? 지금 눈에 필요한 눈물의 기능들이 안 되겠죠. 빛을 잘 맺지 못하니까 번질 거고, 눈에 자극감을 많이 느끼니까 시리고 아플 수 있겠고, 눈이 건조하고 자극이 많이 돼서 눈물이 나오는 거, 이런 경우들도 많다는 거죠. 조성이 좋고 성분이 좋고 가급적이면 눈 표면에 오랫동안 덮여 있을 수 있는 그런 약제를 인공 눈물로 만들어서 쓰면 그럼 자극감이 줄어드니까 눈물이 더 많이 나는 것이 개선될 수도 있고, 빛번짐도 줄어들 수 있고, 시리고 아픈 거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겠죠. 자, 인공 눈물이란 그런 겁니다. 이제 연고처럼 생겨 있는 그런 젤 타입도 있고, 또 일회용으로 되게 요새는 따서 쓰는 타입도 있고, 약병에 들어있는 타입도 있고, 점점점 흐름은 일회용 어떤 튜브형 용기로 이제 바뀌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약병에 들어있는 약들은 여러 번 사용을 하기 위해서 상하지 않도록 하는 성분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뭐 벤잘코니움이라고 부르는데, 할 수 없이 그 약을 오래 쓰다 보면 그 벤잘코니움에 의한 독성도 일부 있을 수 있겠죠. 그게 오히려 눈물층을 망가뜨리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은 방부제가 필요 없도록 일회용 용기에 든 약을 한 번 쓰고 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바뀌어가요. 젤은 인공눈물 굳혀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이제 낮에 넣고 다니기 사실 힘들죠. 눈에 달라붙고 찐득찐득하니까. 자기 전에 쓰면 효과 아주 좋죠.
드림렌즈는 밤에 잠자면서 꿈꾸면서 그렇게 낄 수 있는 렌즈라는 뜻이기도 하고, 꿈처럼 효과 좋은 이라는 뜻도 약간은 포함되어 있겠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각막의 가운데 부분을 평평하게 눌러주는 렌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평평하게 바꾸면 근시가 줄어들거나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움직이지 않고 눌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한참 활동할 때보다는 차라리 밤에 끼고 자는 게 효과가 더 좋죠. 그래서 밤에 주로 자면서 끼도록 권하다 보니 드림렌즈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효과가 막 한 달, 두 달 가진 않아요. 그걸 이제 반복해서 끼고 자고 끼고 자고 하면 낮 동안은 빼고 있어도 각막에 눌려서 이렇게 평평해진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렌즈를 아무리 매일매일 낀다 하더라도 보통 뭐 한 2, 3일 안 끼면 그냥 각막 모양은 원래대로 돌아와요.
안과의사 김무연을 검색하세요.